자, 이제는 머니이슈로 이어갈 거고요. 이제는 기계가 분석하는 시장 전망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참 오랫동안, 오랜 시간 동안 알고리즘 분석을 토대로 해서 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왔지만 매번 이것이 또 맞아떨어지면서 또 이제 시청자분들께서는 이번에는 또 무슨 얘기를 하지? 라고 이제 궁금해하는 분들이 계셔요. 로보피아 투자자문 data scientist 김윤보 과장과 함께 오늘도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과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해봐야 되는데 그에 앞서서 뭐 설명을 해주실 게 있다고요? 화면에 보니까 뭐 다른 내용이 준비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네, 그 알고리즘 관련돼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그 알고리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다 보면은 그 설명을 필요하다는 분들이 계셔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알고리즘 활용 방법은 두 가지 컬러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즉 결론적으로 파란색이랑 빨간색이고요. 빨간색은 플러스 40점 이상, 그리고 그 파란색은 마이너스 40점 이하입니다. 그래서 화면을 통해서 이제 숫자와 컬러에 대한 설명을 간단히 드리면은 알고리즘 결과는 점수화되는데 마이너스 100점에서 플러스 100점까지 점수가 스코어되고요. 점수가 플러스 40점 이상인 경우에는 관심 확대인 빨간색, 그리고 이제 마이너스 40점 이하인 경우에는 파란색으로 반드시 리스크 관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핵심인 내용은 월간 그리고 주간에서 점수가 40점 이상인 경우에만 투자하시고요. 그리고 노란색 바탕에서 빨간색 점수가 상승 중인 종목에 주목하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증시가 리스크 관리에 집중을 해야 하다 보니까 리스크 관리 방법만 위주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요. 리스크 관리를 하실 때는 월간 또는 주간에서 색상이 파란색 또는 흰색인 경우에 일간에서 파란색인 경우에는 반드시 리스크를 관리하셔야 되고요. 특히나 파란색에서 흰색, 파란색으로 넘어가는 이 전환 구간에서는 특히 리스크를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예, 간략하게 설명 마치겠습니다.
네, 요거를 이제 머릿속에 두고 저희 이제 쫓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장 얘기요. 지난주 이 시간에 코스피를 기준으로 2376포인트가 이탈되면 시장은 급락을 할 수밖에 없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제시된 코스피의 단기 목표가가 2137포인트라고요? 아, 이거 좀 하나하나 되짚어가면서 좀 분석을 해주시겠어요?
네, 우선은 이제 궁금하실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알고리즘 분석 결과를 먼저 설명드리자면은 알고리즘은 이제 전주에 이어서 이번 주에도 강력한 리스크 관리 시그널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주에는 지난주 방송 이후의 흐름을 보기 위해서 일간 그리고 주간 시계를 같이 제시를 해드릴 텐데요. 다음 화면을 통해서 코스피 주간 차트를 먼저 확인을 해보시겠습니다. 지난주 방송 당시에 8월 넷째 주부터 차트 색상이 이제 파란색으로 전환이 되고 지난주를 기점으로 해서 알고리즘의 점수가 마이너스 100점, 최하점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알고리즘 계산 결과 주간 기준 코스피 지수 목표가로 2137포인트를 제시를 해드렸는데 현재 이제 전일 종가 기준으로는 코스피 지수는 2171포인트, 이제 현재 저점은 2134포인트까지 형성을 하면서 주간 지지대였던 2305포인트를 하향 이탈하는 파동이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진행 상황을 보시기 위해 코스피 일간 차트를 보시면은 이제 9월 1일부터 차트의 색상이 파란색으로 전환된 이후 계속 파란색, 흰색, 파란색, 즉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는 시간이 지속적으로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방송을 통해서 이제 주요 이제 저항선에 지지선에 해당이 되는 2376포인트를 하향 이탈하게 되면은 단기적으로 2053포인트까지 하락을 염두에 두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금도 화면을 보시면은 이제 파란색 색상이 계속 보이면서 강력한 리스크 관리 시그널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코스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제 코스닥 주간 차트를 보시면은 이제 코스닥 주간 차트도 코스피와 마찬가지로 8월 넷째 주부터 파란색 시그널이 들어오고 나서 알고리즘 점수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코스닥도 코스피와 마찬가지로 주요 지지선에 해당했던 729포인트를 하향 이탈하면서 지금 목표가인 650포인트까지 하락하는 파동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실제 이제 방송 이후 흐름을 보기 위해서 코스닥 일간 차트를 보시면은 이제 8월 23일이었습니다. 차트의 색상이 최초로 파란색으로 전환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중립인 흰색과 파란색을 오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근데 이제 코스피와 마찬가지로 9월 16일 날 이제 방송을 진행을 할 때 코스닥 지수가 이제 주요 지지대였던 768포인트 하향 이탈할 경우에는 추가 하락을 염두에 두어야 한다 말씀을 드렸고요. 그 직후에 이제 알고리즘의 색상이 파란색으로 전환이 되면서 강력한 리스크 관리 시그널이 확인이 됐고 이후 하락을 지속하면서 현재까지 하락 파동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두 지수 모두 지난주에 이어서 주간 및 일간 시그널이 파란색, 즉 리스크 관리에 해당이 되고 있고요. 알고리즘 점수도 최하점 마이너스 100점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양시장에 대한 리스크 관리가 필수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코스피 그리고 코스닥 일간 차트까지 쭉 짚어봤습니다. 미국 시장에 대한 부분도 한번 정리를 해보려 해요. 간밤에 추가적인 하락이 또 나와버린 미국 시장 아니겠습니까? 특히 나스닥 시장을 중심으로 해서 또 충격이 컸고 S&P 500은 또 한 번의 연중 최저치를 기록을 했고 뭐 이런 상태인데요. 미국 시장에 대해서도 여전히 좀 부정적인 시그널들이 많이 나오고 있을까요? 분석 부탁드릴게요.
네, 시청자분들께는 이제 안타까운 말씀이지만 알고리즘은 이제 미국 증시에 대해서도 강한 리스크 관리 시그널을 분석 결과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미국 주요 지수 그리고 업종별 알고리즘 분석 결과를 차례로 설명을 드릴 텐데요.
네.
화면을 통해서 먼저 S&P 500 지수에 대한 알고리즘 분석 결과를 보시겠습니다.
이제 주간 그리고 일간 그리고 30분에서 모두 리스크 관리 시그널에 해당하는 파란색 색상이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주간과 일간 모두 시장 급락이 발생하기 전에 현재 지금 기존의 주간 그리고 일간 저점을 하향 이탈할 수 있는 파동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리스크 관리 시그널을 계속 주의해서 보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다음 화면을 보시면은 S&P 500 지수의 세부 업종별 이제 알고리즘 분석 결과를 보실 텐데 지금 에너지 그리고 공공재 업종을 제외한 모든 업종에서 리스크 관리 시그널에 해당하는 파란색 색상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미국 국내뿐만 아니라 미국에도 전 업종에 대해서 리스크 관리 시그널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계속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나스닥 지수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제 낙폭이 너무나 커요. 뭐 이런 가운데서 나스닥 시장에 대한 분석은 어떻게 나오고 있을까요? 결과 좀 볼까요?
네, 나스닥 지수의 경우에는 특히 이제 시청자분들이 이제 특히 이제 국내 투자자분들이 많이 투자를 하시고 있는 지수 시장이다 보니까 많은 관심을 가지실 것 같은데요. 나스닥 지수의 경우에는 IT, 바이오테크 등 성장주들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S&P 500과 마찬가지로 주간 그리고 일간 그리고 30분에서도 리스크 관리에 해당하는 이제 파란색 시그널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간 그리고 일간 모두 S&P 500과 마찬가지로 기존의 저점을 하향 이탈하려는 파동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특히 주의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나스닥에서 이제 다음으로는 이제 그 미국의 주요 산업을 대표하는 30개 종목으로 구성된 다우지수에 대해서 분석 결과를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다우지수의 경우에는 이제 S&P 500과 나스닥 지수와 마찬가지로 주, 일, 30분에서 모두 리스크 관리 시그널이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특히 주목하실 만한 점은 다우의 경우에는 S&P 500 그리고 나스닥과는 다르게 이미 일간 그리고 주간 기준 저점을 하향 이탈한 상태에서 다시금 파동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관련 구성 종목에 대해서 특히나 주의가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는 이제 국내 증시와 마찬가지로 미국 증시 또한 전 업종 그리고 전 지수에 걸쳐서 동시다발적으로 강력한 리스크 관리 시그널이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미국 증시에 투자함에 있어서 리스크 관리를 철저하게 지켜주셔야 됩니다.
이번에는 금리 관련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이제 최근 금리가 급격하게 상승하면서 주식시장은 무너지고 채권시장은 조금 떠오르고 그쪽으로 자금이 좀 쏠리고 뭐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채권시장 동향은 좀 어떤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까?
네, 결론적으로 알고리즘은 채권 시장에 대해서는 현재 채권금리 상승세는 시작에 불과하고 앞으로는 과거에 보지 못했던 금리 상승이 이어질 것으로 알고리즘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채권 시장의 경우에는 회사에서 이미 작년 9월부터 지속적으로 채권금리의 향후 급격한 상승을 결과를 통해서 전망한 바인데요. 화면을 통해서 미국 10년물 금리에 대한 연간 차트를 통해서 주요 지지대와 포인트를 확인해 보시죠. 좌측 항목은 미국 10년물 국채 연간 차트인데 1981년에 15.84포인트로 최고점을 기록한 이후에 2020년 0.3802%를 기록하며 최저점을 기록했습니다. 이제 올해 주요 저항대였던 1962년에 3.8175%를 돌파를 한 상황이고요. 앞으로는 다음 저항대에 해당하는 6.44%까지의 상승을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실제로 우측 항목을 보시면은 이렇게 SNS를 통해서 분석 결과를 수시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상승에 불과하다니요. 이렇게까지 많이 올랐는데 상승에 불과하다고 한다면 대체 언제까지 상황이 이게 안 좋게 흘러간다라는 얘기일까요? 금리가 이렇게 올라가면 시장은 더 눌리기 마련일 텐데요. 얼마나 지속될 거라고 알고리즘은 혹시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예측을 하고 있습니까?
네, 아직도 이제 채권 금리에 대해서는 전 세계적으로 강한 에너지가 유입이 되고 있는데요. 실제 화면을 통해서 미국 그리고 이제 국내 채권 ETF의 이제 알고리즘 분석 결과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시죠. 우선은 이제 미국 장기물 채권 ETF인 TLT에 대한 분석 결과입니다. 이제 채권 ETF의 경우에는 금리가 상승을 하면은 가격이 하락을 하고 금리가 하락을 하면 가격이 상승을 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TLT를 보시면 현재 월간 그리고 주간 그리고 일간에서 차트 색상이 모두 파란색, 즉 리스크 관리 영역에 들어와 있는 상태이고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강한 금리 상승 에너지, 즉 채권 가격 하락의 에너지가 강하게 유입이 미국 시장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다음 화면은 이제 국내 10년물 국채 ETF인 이제 코스닥 국고채 10년에 대한 분석 결과인데요. 이제 국내 채권 ETF 또한 미국과 마찬가지로 차트 색상이 월, 주, 일에서 파란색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즉 리스크 관리 시그널이 강하게 나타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금리의 상승, 즉 채권 가격 하락은 글로벌적인 현상이고요. 강한 금리 상승 에너지가 국내뿐 아니라 전 세계에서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알고리즘 기준으로는 알고리즘 화면에서 이 파란색이 사라지지 않는 이상, 즉 흰색이나 최소 흰색이나 노란색으로 전환되지 않는 이상은 채권 금리의 상승세는 계속 이어질 것으로 알고리즘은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뭐 이야기를 듣고 나니 돈을 넣을 곳이 없는 것 같은데요. 뭐 주식시장도 그렇고 그나마 채권시장은 괜찮다 했는데 그마저도 또 아닌 것 같다는 뭐 결과를 듣게 되고요. 외환시장 한번 보죠, 과장님. 이게 뭐 공식적으로 이야기를 하기는 강하게 말씀 주시진 않았지만 제가 옆에서 계속 푸시 질문을 던졌을 때 원달러 환율 기준으로 최악의 상황에 1,600원까지 좀 고려를 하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가 1,430선, 30원대까지 이제 올라 있는 그런 상태인 거잖아요. 알고리즘은 환율 시장에 대해서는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여전히 1,600도 열어두어야 되는 것인지요?
예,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알고리즘 분석 결과는 이제 지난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린 내용과 큰 차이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즉, 현재 달러원 상승세는 향후에도 지속될 거고요. 여러 차례 강조드린 바와 같이 1,600원까지도 상단을 열어두어야 된다는 분석 결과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예, 현재 기준으로 달러원 ETF에 대한 알고리즘 분석 결과를 통해서 실제 내용을 확인해 보실 텐데요. 분석 결과를 보시면은 월간, 그리고 주간, 일간, 그리고 30분에 걸쳐서 지난 방송과 마찬가지로 강한 에너지가 유입이 되고 있고요. 즉 이제 노란색 영역이 모두 모든 시계열에서 걸쳐 있기 때문에 이건 투자의 경우에는 투자 관심 확대 시그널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에너지 유입이 이제 과거 유례를 찾아보기 힘들 정도의 수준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고리즘 화면 기준으로 최소 흰색이나 파란색이 나타나기 전까지는 환율이 하락할 거라고 생각하시면은 안 된다고 알고리즘은 제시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우리가 이 알고리즘 분석에서 노란색으로 표시되는 부분은 계속 사들여라, 계속 좋다, 더 강할 것이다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 거잖아요. 지금 원달러 환율은 뭐 위클리, 뭐 먼슬리, 뭐 연 단위로 보더라도 전부 다 노란색으로 도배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더 강해질 것이다 라는 이제 이야기로 해석을 해볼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렇게 된다면 혹시 뭐 단기적인 뭐 우리가 뭐 생각할 만한 라인, 뭐 목표 라인 같은 것도 있을까요?
네, 이제 항상 매주 이제 환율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선 이제 투자자분들 관심이 많으셔서 단기적으로 알고리즘이 제시하는 환율의 목표가는 1,450원대로 현재 계산이 되고 있습니다.
1,450원. 예.
이제 달러화가 요새 뭐 킹달러, 이제 예를 들면 강달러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지금 거의 가달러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우리가 매번 원달러 환율을 체크하는 이유가 그거잖아요. 킹 달러, 갓달러로 인한 뭐 현상으로 인해서 지금 시장이 전부 다 출렁이기도 하지만 그에 앞서서 또 이게 달러화가 너무 강해버려서 우리의 원화 가치가 떨어져 버리면 우리 시장에 들어와 있던 외국인들이 빠져나갈까 봐 너무 많이 빠져나가지는 않을까 이런 우려감들이 사실은 이제 우리가 그동안 생각했었던 교과서적인 그 흐름에서는 꼭 이렇게 연결고리가 지어지는데요. 이런 부분도 알고리즘이 좀 분석을 해줄까요? 원달러 환율이 추가적으로 더 오른다. 그리고 나서 시장은 어떤 영향을 받겠는가 이런 부분들이요.
네, 실제 데이터를 통해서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실제로 급격한 환율 상승 구간에서는 외국인 지분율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런 상황에서는 이제 국내 증시에 대한 투자는 보수적으로 가져가셔야 됩니다. 화면을 통해 확인을 해보시면은 2000년대 이후로 현재까지 달러원 환율이 현재 수준까지 급격하게 상승했던 때는 이제 2007년과 2008년, 즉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였습니다. 당시 달러원 환율은 2005년 당시에 900원대까지 하락을 했다가 2007년 1200원대까지 상승했는데 그 당시의 내용을 보시면은 코스피와 삼성전자의 외국인 지분율 또한 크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현재 상황을 복귀를 해보면은 환율 상승 구간에서 지수의 추가 하락은 멈추기 힘든 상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 못지않게 현재 달러원 환율 시장에 주목해야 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좀 시각을 돌려서 원자재 시장에 대한 전망을 좀 나눠보도록 하죠. 천연가스라든지 원유라든지 이 정말 많은 원자재 관련한 내용들 가운데서 종류들 가운데서 원유 그리고 천연가스가 가장 이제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관심이 가는 원자재인 것 같아요. 이 둘에 대한 전망은 어떻습니까?
네, 이제 그 최근 시점에서는 가격이 떨어졌습니다만 그 전까지만 해도 투자자분들이 이런 에너지 관련 원자재, 그 원유 그리고 천연가스 가격이 크게 상승하면서 우려가 많으셨는데요. 알고리즘을 통해서 이제 분석 결과를 보시면은 알고리즘은 단기적으로 이런 에너지 관련 원자재 가격이 안정화된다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국제유가와 천연가스에 대한 분석 결과를 차례대로 보실 텐데요. 우선은 국제유가에 대한 알고리즘 분석 결과를 보시면은 이제 주간과 월간 기준으로 중립 영역인 흰색으로 들어와 있는 상태이고요. 그 일간으로 보시면은 투자 기준으로 봤을 때 리스크 관리 영역에 해당하는 파란색으로 전환이 돼서 유지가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향후 단기적으로는 국제 유가가 이제 과거 같은 급격한 상승보다는 안정적인 흐름을 보일 것으로 알고리즘은 이제 계산을 하고 있고요.
네.
천연가스 ETF도 마찬가지입니다. 즉 기존까지는 시그널 노란색이었다가 다시 흰색인 중립 영역으로 월간과 주간에서 모두 들어와 있는 상태이고요. 그리고 일간 기준으로 보시면 최근에 시그널이 리스크 관리에 해당하는 파란색으로 전환이 되어 있습니다. 즉 이제 국제유가 그리고 천연가스, 에너지 관련 원자재에 걸쳐서 전반적으로 리스크 관리 시그널이 나타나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급등보다는 안정화 흐름이 단기적으로 보일 것으로 알고리즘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원자재 시장 봤고요. 다시 환율 쪽으로 한번 얘기를 돌려볼게요. 원달러 환율이 좀 결국은 1,600원 그 이상도 열어둬야 된다라는 이제 분석 결과를 앞서서 이제 체크를 해주셨는데요. 그렇다면 달러가 더 강해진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달러 인덱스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달러화가 어느 정도까지 치솟을 거라고 내다보는 건가요?
아직 이제 알고리즘 상으로는 달러 인덱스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목표가는 제시는 되지는 않았습니다만 분석 결과는 이제 다시 보시는 바와 같이 달러 ETF의 모습과 알고리즘 분석 결과는 미국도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근거가 지금 이제 달러원 환율의 상승이 단순히 국내 문제에만 국한된 게 아니라 이제 달러화 강세가 나홀로 유지가 되고 다른 이제 통화들이 경쟁적으로 가치가 급격하게 하락하는 국면이 지속이 되고 있기 때문에 달러 인덱스의 상승 흐름 또한 지속될 것으로 알고리즘 분석을 하고 있고요. 현재 이제 달러원 환율 ETF와 보시는 바와 같이 월간, 주간, 일간 30분에 걸쳐서 달러 인덱스도 지금 강한 에너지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제는 업종별로 한번 들여다볼까요? 뭐 시장이 더 안 좋을 거라고 하는데 뭐 업종별로 들여다본다 한들 뭐 뾰족한 수가 있겠습니까만 그래도 시장을 대표할 만한 뭐 상당한 비중을 갖고 있는 반도체에 대한 이야기는 좀 짚고 넘어가 볼까 합니다. 반도체 업황에 대해서는 여전히 부정적인 시그널이 잡히고 있는 건가요?
네, 결론적으로 이제 국내외 모두 여러 차례 방송을 통해 강조드린 바와 같이 반도체 시장에 대한 투자는 계속 자제하셔야 되는 것으로 알고리즘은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제 화면을 통해서 이제 글로벌 대표 반도체 지수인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통해서 글로벌 반도체 투자 시그널을 확인해 보실 텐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주간 기준으로 강력한 리스크 관리 시그널인 파란색, 흰색, 파란색 색상 전환이 나타나고 있고 일간 기준으로도 지금 파란색으로 시그널이 리스크 관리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주의하셔야 될 점은 다른 미국 지수와 마찬가지로 기존의 일간 그리고 주간 저점을 하향 이탈을 하려는 파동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반도체 지수에 대한 투자 또한 이제 자제를 해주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구성하고 있는 개별 종목들에 대한 분석 결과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주간 그리고 일간에 걸쳐서 한두 종목들을 제외한 대부분 종목들에 대한 알고리즘 시그널이 거의 최하점이 마이너스 100점까지 형성이 되고 있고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이 반도체 지수의 약세는 지수뿐만 아니라 구성 종목 전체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 글로벌 반도체를 주도하는 종목들에 대한 투자는 자제를 해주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종합적으로 이야기를 해보자면 시장은 보다 더 우리가 확인해야 할 것들이 많으나 위보다는 아래 가능성을 일단 열어놔야 되겠고요. 시장의 중심이 되는 반도체 업황 또한 마찬가지인 시각인 거고요. 채권 시장에 대한 기대도 갖기 어려운 상황. 그리고 지금 이 금융시장을 뒤흔들고 있는 달러화의 강세는 앞으로도 이어질 가능성. 뭔가 큰 틀에서 변화된 내용이 너무나 없어 아쉽습니다. 다음 주에는 조금 더 긍정적인 시그널들을 발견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로보피아 투자자문 data scientist 김윤보 과장과 함께 말씀 나눴습니다. 과장님 오늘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